요즘 장 보러 가기 무서우시죠? 생필품 열 개 중 일곱 개가 올랐습니다. 양념김 십오 퍼센트, 커피믹스 십이 퍼센트, 분유 십 퍼센트, 장바구니에 담기 전에 심호흡부터 해야 합니다. 풀무원 김은 십팔 점 오 퍼센트나 뛰고 분유는 브랜드별로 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죠. 아이 키우는 집은 더 힘들어요. 문제는 유통 구조입니다. 육류 원가는 내려갔는데 소비자 가격은 오히려 올랐습니다. 같은 김도 대형마트는 삼십 퍼센트 인상, 슈퍼는 육 퍼센트 인상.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부담이 달라집니다. 그나마 식용유와 두부 등 아홉 가지 품목은 내려갔지만 체감은 거의 없습니다. 이젠 기업도 움직여야 합니다. 단기 세일이 아니라 원가 인하 품목은 과감히 가격을 내려야죠. 우리는 어떤가요? 가격 비교는 기본, 대형마트보다는 동네마트가 쌀 수 있습니다. 물가 잡는 건 정책도 기업도 그리고 우리 소비자의 선택입니다. 장바구니가 무거워지지 않도록 함께 바꿔가야죠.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댓글 고정에서 관련 기사를 확인해 보세요.